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메이지 스킬 관련된 이야기 해드리고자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이지 스킬을 어떻게 찍고 어떤 스킬 위주로 사용하는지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요. 그럼 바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스킬을 찍는 방법부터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은 저는 조금 잘못 찍었어요. 제가 초반에 그냥 이제 뭐 이거 괜찮겠지 저거 괜찮겠지 하면서 막 눌렀었는데 저처럼 하시면은 스킬 초기화권을 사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니까 <laughs> 저처럼 찍지 마시고, 찍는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. 컨디션, 패시브, 그리고 이제 액티브로 되어 있는데요. 컨디션 스킬 효율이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컨디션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패시브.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투력도 상승을 시켜주기 때문에 패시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패시브도 반드시 올려주셔야 되고요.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이제 패시브에서 우선순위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기본 공격력하고 이제 기본 방어력이겠죠. 그래서 이걸 먼저 올리고 앞에 있는 HP, MP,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쪽 일반 공격 강화하고 그다음에 소모량까지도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패시브는 다 중요하기 때문에 패시브도 골고루 찍어주시면 되고, 제가 그럼 잘못 찍은 게 뭐냐, 바로 액티브 스킬입니다. 이게 저는 이제 뒤로 갈수록 스킬들의 효율이 되게 좋을 줄 알고 나머지 것도 찍었는데 이 블레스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스킬들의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왜 그러냐, 우선 쿨 타임이 조금 너무 긴 편입니다. 그래서 이것까지 쓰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, 그리고 쿨 타임뿐만 아니라 이게 모션이 보이시는 것처럼 꽤 긴 편이에요. 이게 이제 뭐 순간 발동으로 빡 데미지를 주고 빡 다른 걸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닙니다. 약간의 delay가 존재를 해요. 그리고 이런 이제 명상 같은 스킬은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이 스킬의 효율 자체가 그렇게까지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법사 같은 경우에 이 네 개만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데미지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직발이라 가지고 바로 이제 스킬을 써가지고 그 다음 스킬로 넘어갈 수가 있고, 쿨 타임도 첫 번째 스킬을 제외하면은 그렇게 긴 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 네 개 위주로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사냥적으로 봤을 때 가장 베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컨디션 찍고, 패시브 찍고, 그 다음에 액티브 찍는데, 액티브 같은 경우에 뒤에 스킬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앞에 있는 4개의 스킬만 찍어서 그 4개만 넣으시면 돼요. 이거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숫자 표시되어 있잖아요. 1, 2. 2번에다가 이렇게 스킬들을 넣어주시게 되면은 2번 스킬까지 다 사용을 하게 돼요. 근데 이게 이제 효율이 안 좋다는 거죠. 그래서 그냥 1번 슬롯에다가 4개의 스킬만 장착해가지고 사용을 해주시게 되면은 큰 무리 없이 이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은 메이지 육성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니까요. 혹시 어떻게 메이지 스킬을 찍어야 될지 고민이셨던 분들은 참고를 해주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아플 것 같은데.
잠시만요. 요것만 잡고 이 세 마리가 몰려와가지고 잡으려나? 도망가자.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 좋습니다. 우선 물약 한번 먹고, 오케이. 아이고, 눌렀어야 되는데. 혹시라도 더 몰려오면 변신해야지. 그럴 것 같겠다. 변신하면 그나마 좀 방어력이 좋아져서. 그리고 참고로 메이지 평타도 되게 센 편이에요. 그래서 앞서 그 뒤에 있는 스킬들을 굳이 올리지 않더라도 평타 딜 자체가 되게 좋기 때문에, 어이씨, 너무 많이 올려오는데. 끝내려고 했다가 <laughs> 못 끝내고 있죠? 뺑뺑이 도셔야 됩니다, 이게. 예전에 그 V4 할 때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스턴 먹여주고, 오케이. 잡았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되니까요. 큰 어려움 없을 거니까 메이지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